이 시간은 예정론과 자유의지에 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clears throat> 잘못 배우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엉터리로 어, 교리를 알고 또 어설프게 잘못 배워서 어, 오염이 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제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아주 기본적인 거, 다른 뭐 신학적인 이야기라면 또, 또 논란을 일으키는 것 같고 또 이해를 안 하고 자꾸 어, 부정적인 방향으로 가려고 하니까 제가 성경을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의지 주장하는 사람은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로마서를 보시면 여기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우리가 정확하게 그대로 성경을 믿고 그대로 잘 보면 의인은 하나도 없다. 의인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은 다 죄인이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여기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 어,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죄인된 상태가 뭐냐? 제가 어, 계속 언급하고 말씀을 드렸듯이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부정하는 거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타락의 의미가 뭐냐? 그 죄인의 상태, 그 의미가 뭐냐를 똑바르게 알지 못하니까 지금 이런 예정론, 자유의지 이런 문제가 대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잘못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죄인된 상태가 뭐냐고 말할 때 성경이 뭐라 하느냐? 깨닫는 자가 없다. 깨닫는 자가 없다. 그럼 뭐냐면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두 가지로 말하고 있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인의 상태가 뭐냐? 이 죄인이라는 것은 깨달을 수 없다. 그러니까 깨닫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는 거죠. 그것이 이제 어, 인간의 그 죄인된 상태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분명하게 이해가 안 되고 또 이해를 하지 못하니까 계속 음, 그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부정적으로, 그러니까 예정론에 대해서, 예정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여기 제가 기록은 안 했지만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가 <clears throat> 그 복음이, 그 진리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러니까 멸망하는 자들이라 그랬잖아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그 죄인의 상태의 모습은 어떻느냐, 그 사람들이 볼 때에는 십자가의 이 구원의 복음이 미련해 보이는 거야. 그걸로는 구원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깨달을 수 없다. 그러니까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는 미련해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 또 가, 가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들이 복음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로 가게 되는 거죠. 또 그 다음 뭐냐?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다. 이런 것이 죄인의 상태예요. 근데 어떻게 이런 죄인의 상태인데 어떻게 인간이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겠냐라는 거예요. 이런 건 제가 여기 기록은 안 했지만 뭐라 했습니까? 항상 먼저 선중생이 일어나야 된다. 요한복음 삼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먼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거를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존재의 변화가 먼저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대로 먼저 선중생 후 믿음, 이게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대로 죄인은 깨달을 수 없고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는 상태다. 죄인의 상태가. 그런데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는다. 그건 불가하다라는 거예요. 여기 헬라어를 보면 순이에미가 나오는데 이 말의 뜻이 이해하다, 깨닫다, 종합적으로 파악하다 이런 뜻이에요. 접두사 순, 그 다음에 이에미 합쳐서 보내다, 두다, 이게 결합이 된 거예요. 문자적으로는 함께 놓다, 함께 보내다 이런 게 있는데 마태복음 십삼 장에 씨 뿌리는 비유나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이나 이해해라, 깨닫지 못한다 이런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다, 분별하다, 지혜롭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마음속에 이런 여러 사실이나 개념, 생각 이런 것을 함께 모아서 이렇게 결합을 해서 하나의 완성된 의미, 종합적인 이해로 이렇게 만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뭐와 같습니까? 퍼즐 조각처럼 이게 각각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게 탁 이렇게 전체로 이렇게 맞춰지는 그림을 완성하는 것과 같다 이거예요. 그래서 정보를 연결하고 종합해서 얻게 되는 깊고 온전한 깨달음, 이런 걸 뜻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인간으로서는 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진리의 그 오묘한 것을 인간이 이렇게 어, 종합적으로 이해하고 파악하고 이럴 수 없다 이거예요. 온전하게 깨달을 수 없다. ἐκζητέω, 하나님을 찾다라고 할 때 간절히 찾다, 열심히 구하다, 조사하다, 요구하다 이런 게 있는 거예요. ἐκ라는 것은 무엇으로부터 밖으로, ἐκ, ζητέω는 찾다, 구하다, 열심히 찾는 걸 ζητέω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뭘 찾는 거, 그러니까 열심히 내가 찾는 거 그것보다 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밖으로 나가서 찾는다. 그러니까 내가 밖으로 나가야 될 만큼 열심히 열심히 모든 노력을 다해서 철저하게 간절한 의도를 가지고 찾는다 이거예요. 이런 거를 성경이 분명히 로마서 일 장에서 뭐라 말했다고요? 음, 인간이 자유의지로 이런 거를 믿을 수 없다. 그럴 수 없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말하듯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이 절 다 치우쳐 뭐예요? 무익하게 되었다. 하나도 없다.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도 없다. 다 무익하다고 말하는데 왜 자유의지로 유익하다고 말할까요? 성경이 맞겠습니까? 아니면 인간이 그 조잡한 머리로 생각해낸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우리가 또 요한복음에 보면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두치, 어둠이 뭐라고요? 깨닫지 못하더라. 여기에는 카타람바노, 카타, 카테라벤 이렇게 사용됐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상태가 뭐냐라고 할 때 빛이 아니라 어둠이다 이거예요. 빛은 예수님이죠. 구원의 주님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시고 인간은 어둠이다 이거예요. 그 어둠의 속성이 뭐냐? 빛을 깨닫지 못한다 라는 거예요.
우 카테라벤 이렇게 했어요. 카타, 이게 어근이 이렇게 카타람바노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해하다, 깨닫다, 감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이나 정신으로 어떤 개념이나 진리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거예요. 목표를 향해서 적극적으로 취하고 잡고 완전히 소유하거나 이해하려는 주도적인 행동. 그러니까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잡으려고 하는 그런 거. 그것이 어둠의 상태에 있는 그런 죄인들은 그렇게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 어둠이 깨닫지 못한다. 라고 확정적으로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누가 깨달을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뭐랍니까? 그럼 영접하는 자가 누구라고 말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다음이 뭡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전도 폭발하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만 암송을 하거든요. 왜? 자꾸 네 의지로 믿어라, 믿어라, 믿어야 된다, 구원을 받는다 이러니까 십삼 절은 암송을 안 하는 거예요. 왜? 왜 그럴까요? 십삼 절 잘 보면 뭐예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이게 뭐예요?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다. 이게 뭘까요? 자유의지로 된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럼 뭐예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는 건 뭐예요? 인간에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은 인간이 뭘 주도적으로 노력하고 애쓴 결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잘 보면 어떻습니까? 예정론이 싫은 사람은 하나님도 싫은 거예요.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로마서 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야곱을 사랑하셨느냐 이거예요. 에서보다 더 나은 공로가 있어서 야곱을 사랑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오직 하나님의 의지와 선택으로 된 것이고 하나님의 긍휼로 되었다. 이걸 성경이 명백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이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말할까요? 자유의지 주장하는 사람은 어? 불공평하죠. 그렇게 하면 불공평하잖아요. 이렇게 말해요. 그렇게 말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뭐라고 그래요? 그건 하나님의 주권에 반역하는 것이다. 호기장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하나님의 주권에 반역하는 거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예정론이 싫은 것은 하나님을 싫어하는 거예요. 결국 자기들이 예정론이 싫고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의미로 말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불공평하다라는 거, 불공평하다라는 거. 이게 아주 사악한 죄악된 심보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관점에서 왜 누구는 지옥 가고 왜 누구는 천국 가게 만들었습니까? 누구는 천국 가고 누구는 지옥 가는 게 왜 어, 하나님 네 맘대로 하냐? 이게 죄악된 음, 멸망으로 가는 인간들의 불평이에요. 불공평하다라는 거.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거, 하나님 주권대로 하는 게 기분이 나쁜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요? 그런 하나님의 주권에 너희들이 반역하는 거다. 결국은 뭐라고요? 예정론이 싫은 것은 하나님이 싫은 거예요. 핵심은 그런 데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보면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정이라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런 걸 잘 봐요. 예정이라는 것은 구원이 우리의 존재, 또 우리의 어떤 공로, 이런 걸 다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를 벗어난 일이다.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의지를 벗어나는 거다. 내가 어떻게 구원을 얻었을까? 내 안에서 내가 구원받을 만한 무슨 건덕지가 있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구원을 받을 만한 어떤 것도 기여할 수 없다. 이걸 성경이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오 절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입니다. 이것은 우리 구원의 원인이 무엇인가? 이 구원의 원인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럼 예정이라는 게 뭐라고요? 우리가 존재하기 이전에 일어났고 우리에게 어떤 의지나 공로가 개입되기 이전에 뭘로요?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으로 된 것이다. 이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걸 여기서 뭐라 했다고요? 그 기쁘신 뜻대로 이렇게 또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이걸 성경이 명백하게 영원전 선택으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게 기분 나쁘고 불만이고 불평, 불만이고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보다 더 똑똑해지고 하나님보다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정이라는 것은 우리 구원의 근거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예정론이에요. 믿고 안 믿고는 나에게 달려있다. 그런 관점으로 말하는 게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의 말처럼 자유의지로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주의하셔야 돼요. 내가 예수 믿었다. 내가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이 복음의 진리를 듣고 구원에 이르렀다는 것이 나라는 존재, 내가 뭘 행함으로, 내가 뭘 기여해서 무엇을 이루어서 내가 뭘 행함으로써, 그 행함이라는 게 반드시 무슨 착한 일 이런 게 아니라 나의 의지, 나의 행동, 어떤 것들이 기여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표현할 때 뭐라고요? 내가 믿었다. 이 믿은, 내가 믿은 거, 내가 믿었다. 그 말은 내가 자유의지로 믿었다 이런 말인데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에는 예정론과 자유의지에 대해서 다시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또 교리로 예정을 말하고 예정론을 가르칠 때 이 하나님의 예정에 반대해서 하나님의 영원전 선택에 대해서 기분 나쁜 사람들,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뭘 주장하느냐? 자유의지요. 믿고 안 믿고는 내 맘이지요. 왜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니까? 이게 기분 나쁜 사람들, 그게 인본주의자라고. 그리고 그런 것이 그야말로 실존적인 기독교, 그런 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바르게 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바르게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언제나 인간론이 무엇인가, 구원론이 무엇인가, 왜, 왜 십자가를 전해야 되는가, 이거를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구원의 은혜에서 자라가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